목포에서 뱃길 따라 예닐곱 시간. 그곳에 죽도가 있다. 전라남도 진도군 조도면 맹골도리 죽도. 척박한 그 땅을 세상 사람들은 기억조차 못한다. 하지만 뱃사람들에게는 잊어선 안 될 귀중한 이정표가 이곳에 있다. 죽도 등대가 있기 때문이다. 정확히 말하면 목포 지방해양수산청 죽도 항로표지관리소다. 등대원 이상익 씨. 이곳 죽도에 그는 오 년 전부터 등대와 더불어 살고 있다.
현재 기상 상태 어떤가?
네, 오전보다 약간 더 바람이 많이.
죽도 등대의 가족은 모두 세 명이다. 한 명씩 교대로 일주일간의 휴가를 떠나 근무는 늘 두 사람이 하게 된다.
예. 예, 목포기상자죠. 예, 수고하십니다. 여기 죽도관리소 이상익입니다.
하루에 다섯 번씩 주변 바다의 상황을 보고하고 또 연락을 받고 하루 종일 등대를 비울 수가 없다.
예, 저, 저 전문 보내드리겠습니다. 둘, 서른둘, 제로 여덟, 일곱, 제로 하나, 제로. 등대불이 제일로 소중하기 때문에요. 그 항시 이제 밤에 잠잘 때도 이제 거기에 신경이 써지고요. 그리고 만일 사고 났을 경우에는 또 잠을 못 자고 그걸 이제 돌려야 되기 때문에 그게 제일로 신경이 쓰입니다.
죽도는 서해와 남해의 갈림길에 서 있다. 그래서 서해와 남해에 내려지는 폭풍주의보가 동시에 적용되는 얄궂은 지역이다. 기상 관측으로 보나 또 해상보호구역이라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다. 험한 바다, 성난 물결 위에서 빛을 찾는 어부들을 생각하면 등대를 지키는 일에 조금도 소홀히 할 수 없는 이상익 대원. 그러나 외롭다.
이제 업무적으로는 별로 힘든 건 없는데요. 이제 가족하고 떨어져 있다 보니까 그 가끔가다 이제 외롭기도 <laughs> 하고요.
이상익 대원에게는 아내와 일곱 살, 세 살 먹은 두 아이가 있다. 목포에 두고 온 그들이 늘 눈에 선하다.
크리스마스 때 그 대웅이가 큰애가 써서 보낸 거고요. 여기는 큰애 저 유치원 그 생일 잔치 할 때 찍은 사진이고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음식 주심을 감사하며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바다에 홀로 놓은 섬처럼 등대원의 삶이란 고적하기만 하다. 어찌 보면 우리네 모두가 하나의 섬인지도 모를 일이다. 죽도에는 천구백구십사 년 한국 섬선교회에서 설립한 죽도교회가 있다. 이상익 대원은 자신의 시름을 이곳 십자가 앞에 내려놓았다.
어, 도시 나가면 사실 그러지 않습니까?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여기 오면은 어, 만날 사람도 제한도 있고 그러는데 이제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는 이제 성경 말씀 보고 그러면은 좀 괜찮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우리 공부할 내용은 이 성경 우리 봅시다. 우리 이 권 당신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죽도에 와서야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이상익 대원.
네, 아멘.
예수 그리스도.
바로 우리에게 그 이김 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는 이김을 주시는 것이에요.
죽도교회 이정심 전도사의 인도 아래 소장님과 함께 말씀을 배우게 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일 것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이김 주신 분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가 이 섬으로 들어온 것부터가 하나님의 계획이었음을 그는 알고 있다.
전도사님하고 쭉 성경 공부하면서요 느껴진 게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비록 그 교회에 나가지 않고 그랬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계속 사랑하고 계셨고 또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이 다시 한번 깨달아졌습니다.
등대의 불빛은 정한 시간 내에 회전해야 한다. 각 지역 등대마다 회전의 속도를 달리해서 구별하기 때문이다. 여호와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면서 사망의 바다에서 이상익 대원을 건지셨다. 이 밤도 그가 밝힌 등대는 꺼지지 않은 채 먼 바다에서 갈 길 몰라 헤매는 이들을 지켜줄 것이다.